수지의 유라이브 댄스.
모션 일. 옆으로 서서 U를 그리고 또 그리고 이제 양팔 크로스. 손을 허리에 대고 좌우로 튕기고 튕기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모션 이. 손으로 볼에 터치 터치. 팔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이야. 정신 차려. 점프하면서 양팔로 W, W. 양손으로 흔들고 흔들고. 팔짱 끼고 도도하게. 그렇지. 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우, 잘하네. 느낌 아니까.
수지의 블랙박스 유라이브.
반응형 블랙박스. 당신의 블랙박스는 살아있습니까?
U.
살아있는 블랙박스 유라이브.
수지 블랙박스 유라이브.